쇼카이, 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쇼크입니다. 네, 한화이글스, 네, 사월 칠일, 네, 경기, 네, 또 기아한테 이 대 육으로 패배하면서, 네, 주중 삼 연전 스위패를 했고요. 개막 후 오 연패, 그리고 직전 시즌까지 해서 십일 연패를 기록하게 됐습니다. 네. 어, 오늘 경기 뭐 일 회에 일 점 내면서, 네, 일 점도 뭐 상대 에러를 통해서 난 거였는데 선취점 뽑고 출발했지만 뭐 이 회 이 실점을 했어요. 네. 근데 오늘 뭐 선발로 나왔던 박윤철 선수, 네, 뭐 오 선발, 네, 힘들게 오 선발 자리로 출발을 했는데 오늘 뭐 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던졌는데 뭐 투구수 칠십육 개 던졌어요. 그 중에 스트라이크 마흔한 개, 볼이 서른다섯 개로 볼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생각한 것보단 잘 던져줬습니다. 네. 뭐 이 회 말에 뭐 볼넷 안타 등으로 무사 일, 이 루에서 투아웃 잘 잡았는데 안타 후와 이후에 밀어내기 볼넷으로 이 실점한 부분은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박윤철 선수 오랜만에 일 군 복귀해서 이렇게 던졌, 던진 것 치고는 예, 좀 괜찮은 모습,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모습을, 예, 기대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오늘 박윤철 선수 앞으로 좀 잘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뭐 해서 박윤철 선수가 이 실점을 했고 좀 이제 이 대 이의 팽팽함이 육 회까지 이어졌습니다. 예, 아니, 삼 회에 이제 노션 일 타점 적시타로 뽑으면서 좀 팽팽했는데 오 회 초에 일 사 일, 이 루에서 터크먼과 노시환이 또 아웃하면서 예, 무득점 한 게 좀 많이 아쉬웠고, 어, 이제 육 회, 오 회와 육 회 이제 뭐 김, 주현상과 김정수가 한 이닝씩 잘 막아줬는데 칠 회에 올라온 이제 김범 선수가 예, 좀 많이 맞았죠. 뭐 연속 안타, 볼넷도 내주고 연속 안타도 내주고 홈런도 맞고 하면서 사실점 하면서 이게 오늘 점수의 마지막이 됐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이 대 육이 되면서 한화이글스가 오늘 패배했어요. 어, 오늘 뭐 오늘 난해한, 예, 매우 난해한, 예, 구이하려면 지금도 힘드네. 난해한 라인업을 가지고 나왔죠. 예. 뭐 시범 경기 때도 한번 선 보였지만 본 경기잖아요. 본 시즌인데 여기서 왜 실험을 하는지. 수베로 김정은이야? 맨날 맨날 실험만 해. 좀 정확한 자리를 줘야죠. 타자들한테. 타자들한테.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좀 명확하게 굳이 쓸 거면 왜 유격수에다가 정은원을 박아요? 그냥 김태연 놔요. 그럴 거면 김태연 시범 경기 때도, 예, 아니요, 수비 위치요. 수영 김태연 시범 경기 때도 유격수 놨잖아요. 오늘 육 회, 아, 칠 회 실점 과정에서, 예? 김태연이 아니라 정은원이었다면 잘하면 병살도, 뭐 결과론적이지만 병살도 가능했을 수도, 좀 아쉬움이 있죠. 뭐 타순이나 뭐 그런 거 뭐 우리 뭐 투수들 뭐 다시 볼넷 공장 된 거, 예, 아쉽습니다. 뭐 좀 더 열심히 해야죠. 우리 선수들 뭐 그렇게 던지고 싶어서 던지고 못 치고 싶어서 못 치는 거 이해는 아니라는 건 이해를 하는데, 예, 좀 더 프로로서, 예, 좀 더 노력하고 또 이제 코칭 스텝에서 좀 더 선수들에게 안정감을 좀 더 심어줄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나. 선수들 자신 없고 의기소침한다고 윽박지르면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, 예, 아, 뭐 파이팅을 외치는 거겠죠. 수베로 감독 스타일상. 하지만 좀 안정적인, 내가 어떨 때 나서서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선수들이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그러한 코칭도 필요하지 않나. 너무 이래저래 불안하면서 어수선하잖아요. 예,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수베로는 김정은 아, 핵실험, 네, 실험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좀 아쉬운 하루였고요. 네, 한화 십일 연패, 오 연패 중인데, 네, 내일부터 이제 대전으로 갑니다. 이제 올 시즌 첫 대만 대전에서 이제 홈 개막전을 하는데, 대전 홈팬들 앞에서는 꼭 승리하는 모습 보여주기를 바라봅니다. 네, 지금까지 오렌지쇼크였고요. 저는 다시 내일, 어, 중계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